옥처럼 귀한 돔, 돔 중에 돔, 옥두어 맛에 살얼이 났다. 제주맛수다 특품 청보리 귀한 옥두어. 100% 자연산 옥돔과 옥두어에 100% 제주도산 청보리를 듬뿍 살짝 꼬득하게 말려 비린맛 없고 담백 깔끔한 돔 중에 돔. 한 마리만 구워도 식탁 가득 점령. 겉은 바삭, 속은 육즙 가득.
생선 중에 최고는 돔이죠. 비린 맛이 하나도 없고 쫀득쫀득해요.
비싸도 제일로 맛있어요.
미쳤다! 이 크기! 거인 얼굴처럼 크디 큰 30cm 특품 특대! 한 마리 3만 원도 받는다는 그 비싼 생선의 귀족 옥두어가 미쳤다! 이 가격! 특대 옥두어 5마리가 39,800원. 한두 마리 가격에 5마리를 다! 한 마리 그냥 드시고 맛없으면 100% 환불 보장. 돔 중에 돔, 옥두어의 담백함과 미역의 고소함, 뽀얀 국물 돔 미역국. 비리지 않고 담백해 솥밥 지으면 호텔 한정식이 이만할까요? 보양식으로 일품인 옥두어 돔찜 영양 듬뿍.
이렇게 큰 건 한 마리에도 몇만 원씩 받던데, 아니 5마리가 이 가격이면 진짜 싼 거예요.
고단백에 미네랄이 풍부해 산후조리에 많이들 먹었다던 귀한 고급 어종 돔 중에 돔 옥두어.
비린 맛이 일절 없고 정말 깔끔하고 맛있어요.
예부터 특별한 날에만 먹었다는 옥처럼 귀한 돔, 옥돔과 옥두어. 소금 간만 살짝 해 바삭하게 굽기만 하면 밥이 술술. 무 가득 맑은 돔지리. 한솥 끓이면 속이 더 풀리는 맛. 스타 셰프들이 만들어 유명해진 돔 중에 돔, 옥두어 탕수도 good! 구이, 찜, 국, 탕. 어떤 요리나 프리미엄이 되는 돔 중에 돔.
맛있는 거야 두말할 필요도 없잖아요. 이렇게 마음껏 양껏 먹어보긴 처음이네요.
100% 자연산 옥돔과 옥두어에 100% 제주도산 청보리를 듬뿍 살짝 꼬득하게 말려 비린맛 없고 담백 깔끔한 돔 중에 돔. 고단백으로 살에 지방이 많아 보드랍고 촉촉 소화 잘 되는 건강식.
제주맛수다 특품 청보리 귀한 옥두어. 미쳤다! 이 크기! 거인 얼굴처럼 크디 큰 30cm 특품 특대! 한 마리 3만 원도 받는다는 그 비싼 생선의 귀족 옥두어가 미쳤다! 이 가격! 특대 옥두어 5마리가 39,800원. 한두 마리 가격에 5마리를 다! 잠깐! 한 마리 시식 체험용! 한 마리 3만 원도 받는 특품 청보리 귀한 옥두어. 한 마리 그냥 드시고 맛없으면 100% 환불 보장. 일단 시식부터 해보세요.